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팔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명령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의 주제로 고찰해 보겠습니다. 독자 여러분께서는 지금까지 필자의 성향을 두고 찬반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너무 기독교적인 성향이 너무 짙다는 말을 하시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볼라치면 믿음은 쉽게 생기는 것이 아님을 봅니다. 그들은 말하길 제 말이 너무 다른 종교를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창조주신 하나님의 생각을 알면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종교는 구원자가 있어야 존재할 수 있습니다. 구원자가 없는 종교는 미신일 뿐입니다. 창조주신 하나님 외에는 구원자가 없음을 알 것입니다. 심지어 이슬람교도조차 잘못된 종교라고 말하는 이가 생긴 것을 알고 있습니까? 그 증거는 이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이스라엘 가자 지구에서 저녁노을에 큰 빛이 있었으며 그 빛 속에 감싸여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상을 본 육백만 명의 이슬람의 성도들이 개종하였다는 말을 들었을 줄 압니다. 하나님의 말, 모습에 대하여 알면 이 모습은 아주 특별한 모습으로 여겨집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준 것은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 모습을 원하시고 계심을 봅니다. 그러므로 임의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을 바꾸게 하시지 않습니다. 는 점입니다. 책임도 각 개인이 질 것을 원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편에서 첫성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명령을 내린 바 숨쉬는 것들을 칼로서 모두 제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나중에 알게 된 것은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우환의 역할을 수행한다는 사실을 막기 위한 선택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처음과 끝이신 하나님의 것은 우리는 잊지 않으면 충분히 아멘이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것은 크심을 보며 어버이의 큰 사랑을 알게 하십니다. 여리고성에 무너진 내용을 영원히 간직하여 하나님의 존재를 확인시켜 주시는 것을 명하였지만 이를 어겼을 때의 내용을 기록한 바 이를 시행했던 사실을 역사를 통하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열왕기 상편에 기록된 바와 같이 되었다는 점을 확인합니다. 그 내용입니다.
그 시대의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재건축하였는데 거기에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이와 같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임하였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진실이라 여기는 것이 성도의 기본의 마음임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